예, 박경호 요한복음 553절 말씀입니다. 그분이라 하셨어요. 예수님의 영이신데 그분이라 하신 사실 이것은 이제 우리가 이 he 3인칭에 대한 표현이지 이게 이지 그다음 이제 3인칭 이제 인간에게 몸에 들어오시는 면으로서의 예수님을 말하죠. 그분은 진리이신 영이시며, 이게 진리 영이라는데 그 소유 그 격이 아니고 현재 분사로 기억되는데 이게요. 진리이신. 그 이제 진리라는 단어가 중요한데 진리라는 단어는 이제 너 바르게 살아야 돼. 바른 말씀이죠. 바르게 살아야 돼. 진리일까요? 아니, 진리 아니에요. 너 이렇게 살아야 돼. 진리가 진리 아니에요. 너 죄를 끄는데 진리가 진리 아니에요. 뭐냐면 진리라는 단어는요, 단어는 반드시 천국에 들어가기 위한 내용이 진리예요. 천국으로 입성이 될까지의 내용이 진리지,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계명의 진리는 아니에요. 계명은 진리 포함되어 있어요. 하지만 진리는 아니에요. 진리는요, 성경의 진리라는 단어는 이것이 진리에서 온 단어가 바로 믿음이에요. 뿌리가, 어원이. 그러니까 뭐냐면요, 믿음이라는 단어는 사실 그 진리에서 왔어요. 뿌리는 유사어예요. 쉽게 말하면 천국이라는 그 도달에 대해야만 진리로 쓸 수가 있지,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보편적인 그런 좋은 어떤 그런 그 좋은 내용이 진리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그건 이제 뭐 계명은 되면 진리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그분 누구냐? 진리, 천국으로 인도하는 데 대한 모든 내용을 갖고 있어, 그 얘기예요. 이런 거예요. 회사 들어가려면 그러니까 그 영어가 8점 맞아야 돼요. 근데 8점 맞을 정도로 가르치는 사람이 그 얘기예요. 쉽게 어떤 선생님은 8점 못 맞춰요. 아무리 공부를 시켜도. 보면 이게 진리는 뭐냐? 진리는 8점 맞게 할 수 있는 사람. 이게 되시죠? 그래서 이제 온전한 말씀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분적 말씀이 아니라 부분적 말씀. 우리는 다 말씀이 있다고 주장하죠. 근데 이제 말씀이 있다고 주장하지만 과연 그걸 해가지고 몇 점 맞느냐? 뭐 어떤 데는 5점, 4점 못 맞기 때문에 처음 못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진리라는 단어는 이건요, 이것은 8.1을 맞게 하는 교사, 선생. 그래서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냐? 천국에 들어갈 정도로 우리를 가리키는 분이에요. 가리키는 분. 그래서 이제 진리이신 영이시며, 그러니까 영으로 오신 영으로. 그러니까 영이세요. 영이시며 그분을 세상은 받을 수 없는데, 세상의 단어는요, 하나님이라는 임재 외가 세상이에요. 개념이라는 게. 그러니까 하나님 이처럼 사랑하사. 세상은 바로 예수님이 임재하지 않는 장소. 예수님이 안 계신 곳이 세상이에요. 세상. 그래서 이제 세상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불신 세상, 이게 애굽이에요. 세상. 또 뭐예요? 구원 상실의 세상. 이것도 뭐예요? 앗수르 바빌론 되는 거예요. 세상이. 예수님이 임재하지 않는 세상. 세상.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임재 못하는 세상, 에돔, 뭐 모압, 뭐 암몬, 뭐 두로, 블레셋, 이렇게 뭐 시리아, 뭐 아람. 예수님이 임재가 안 되는 곳, 세상에서, 세상에 온 겁니까? 광야. 광야도 세상이에요. 그 다음에 광야 생활하죠? 세상이에요. 왜? 예수님이 임재가 돼야만 뭐예요? 거기는 이제 하나님 나라예요. 하나님 나라인데, 아무튼 다 세상이에요. 그래서 이제 세상은 받을 수 없는데, 그분을 지켜보지 못하며 그걸 알지 못한다. 그러니까 당연히 그분을 알지 못하죠. 안다는 개념은 뭐예요? 보는 개념이에요. 임재 개념이에요. 알다. 이제 뭐예요? 못한다. 그러나 너희는 그분 안 돼. 너희는 누가요? 너희는 지금 금정도의 구원이죠. 이제는요. 당연히 알죠? 안다는 게 뭐예요? 안다는 게? 안다는 것은 그분에 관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분을. 다르죠? 같이 살면은요, 뭐합니까? 안 씻었다고 기분 나빠하죠. 부모가. 같이 살면은 밥 안 해준다고 아내한테 기분 나쁘죠. 그죠? 직접 하는 거. 동침. 직접 하는 거. 하나님이 난 뭘 싫어하는지를 바로 아는 거. 뭐를 아는 게 아니라 바로 아는 거. 그래서 바로 알기 때문에 싫어하는 걸 안 하고 발 잘 닦고, 그리고 이제 돈 잘 벌어오고 살림 잘하고 바로 아니까. 대부분 안다는 건요, 순종을 전제하죠. 안다는 것은. 왜? 아니까 생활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분을 아는데, 그분이 너희와 머무시며 dwell 어디에? 우리 마음에 또는 우리 영에. 우리 영이가 정확한 거고요. 영에 머무시며 너희 안에 계실 것이다.
하나님은 실제로 우리 안에 예수님은 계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을 버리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 산 것이다. 우리 안에 계시어요, 예수님께서는요. 그래서 나한테 계셔가지고 머무시면서 나를 진리를 가르치면서 성을 인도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구원이 영생 아닌 거예요. 왜? 진리를 내가 잘 받아서 배워서 어떻게 배우냐? 직접 배우는 거죠. 잘 배워서 그 뜻 가운데 살아가야만 성부 하나님께 우리가 이양되는 거예요. 이양이라는 단어는 뭐 옮겨가는 게 아니라 나를 받아주는 거. 아버지가 집에 안 들어왔어요. 엄마가 애들한테 아빠 오면 인사해야 돼. 너 공부하고 있어야 돼. 그러면 자기 아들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아빠가 들어올 때 공부 잘하네 하고 받아줘요. 엄마가 너 공부하고 있어야 돼 했는데 말 안 들어요. 놀고 있어요. 아빠가 들어오면서 이 뭐 이게 혼냅니다. 안 받아줘요. 왜? 아빠는 까다로워요. 엄마보다. 그래서 아빠가 들어올 때 엄마가 알고 미리 가르치는 게 바로 뭐예요? 그게 진리예요. 성부하나님은 까다로우세요. 우리가 성부하나님에 맞춰서 더 변화가 되는데 행동의 죄만 뿐만 아니라 마음의 죄를 짓지 않아야 되고 더 나아가서 뜻대로 살아야 되고 뜻대로 순종하나 해가지고 그 성부하나님의 임에서 받도록 변화. 그래서 거듭남부터 구원만 변화가 아니에요. 은단계의 많은 뭐요? 씻음. 그리고 이제 구원부터 뭐요? 지성소까지 변화를 받아야 됩니다. 금도 영산 아니에요. 금도요. 금도 구원이지만 영산. 금도요. 다시 보석으로 바뀌는 보석으로요. 향단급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이 합당대로 변한 자의 삶의 이 내용들이 바로 성경이에요. 성경이 뭐냐? 성경은 그렇게 향단급으로 변화된 자들의 삶의 기록과 행적들이 성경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성경은 일반인들이 아니에요. 물론 성경에도 지도자가 되게 많죠. 그러나 천국 갔다고 여기는 사람들은요, 일반인이 아니에요. 보통 아브라함도 75세에 구원받고요. 100세에 뭐요? 구원 얻은 자녀를 낳게 되고, 그리고 117세 정도에 뭡니까? 아들을 바쳐가지고 하나님께서 사랑이 확증되는, 뭐예요? 영생이라는 게 도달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신앙은요, 금세 안 자라요. 신앙은 변화되는데, 신앙은 항상 조금씩 바뀌는데, 신앙은 한 번에 눈물로 되는 게 아니에요. 한 번에 신앙은요, 아주 많은 세월이 필요해요. 왜요? 이런 겁나부터 영생까지 걸리는 시간이 얼마 걸리냐 이게요. 걸릴까요, 이것이? 한 40년. 40년. 그래서 어릴 때 믿지 않으면요, 영생이 안 돼요. 나중에 보면 영생이 안 돼. 왜요? 구원 도달이 안 되고 영생 도달이 안 돼. 성장이 막 멈춰버리고 이건 이탈됩니다. 그래서 어릴 때 신앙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가르치는 거예요. 주일학교. 저럴 때 10년 때 운동이 일어났죠. 어릴 때 믿어야지 나중에는 잘 안 바뀌어요. 그리고 이 1년에 승화하는 성장이 한계가 있어요. 하나님은요, 아무나 받지 않아요. 아무나 상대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는요. 반드시 규합돼야 되는데, 진리 영이신 예수님의 영에 의해서 변화가 돼야 되고, 어디까지? 생각까지. 생각 중재. 생각이 붙들어야 돼, 하나님 앞에요. 안 붙들리면 못 받아요, 우리를. 그래서 생각이 합당해가지고 뜻대로 사는 거예요, 뜻대로요. 분명히 뜻대로 살아 통과하면 뜻대로. 근데 뭐요? 생각이 육신력입니다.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신앙 자체는 내가 들어가면 안 돼, 내가요. 내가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오직 내 안에 예수님이 드러나시고 해야만 그것이 이제 감동이 있고요. 우리에게 은혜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 육이 처지고 영이 살아가지고 영에 의해서 돌아가야지. 그래야 뜻대로 뜻대로. 인간의 뜻대로 하면 못 삽니다. 내 영이 붙잡아야 돼요, 생각이. 그래서 모든 생각을 붙여보자라. 생각이 붙잡혀야 되는 거야, 하나 앞에요. 그래야 되는 것이지, 우리가 육으로 믿는 건 믿음이 아니에요. 믿는 것은. 지식을 믿는 건 믿음이 아니에요. 지식을 믿는 것은. 지식은 믿음이 아니에요. 지식은요. 영은요, 마음이에요. 마음에서 기도가 나오고, 마음에서 순종이 되고. 그래서 어떤 일입니까? 눈물이 나요. 눈물은요, 마음에 일어나는 현상이에요. 그래서 눈물이 나오고 하면서 뭔가 뭉클한 게 뭔가 있어요. 그게 마음에서부터 기도가 돼요. 기도가. 더 이상 머리로 되질 않아요. 그래서 머리 신앙은 신앙이 아니거든요. 그는 성장하지 않아요. 마음에서부터 받아들일 때 우리가 거기서부터 신앙이 돼가지고, 그래서 이제 마음이 되니까 마음이 평안해요.
마음이 기뻐. 마음이 행복해. 왜? 마음 신앙. 마음 신앙은 행복하지 않아요. 이거는요, 행복하지 못해요. 마음에서부터 주를 따르니까 마음에서 기쁘고 마음 평강스럽고, 그래서 마음에서 오는 걸 따라갈 때 그게 순종이에요. 이건 순종이 아니거든요. 이건 순종 아니거든요. 이건 순종 아니고 이건 그냥 흉내, 흉내. 마음에서부터 그분의 감동을 따라서 사는 것을 통해서 뭐요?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요. 그래서 진리를 통해서 성모님이 나한테 합격점을 줄 정도로 성장할 때 드디어 성막절 영생에 도달되고요. 도달된 자에 한해서 천국이 되는 거예요. 천국이에요. 천국은 그냥 주는 게 아니에요. 분명히 이 7월 성막절입니다. 초막절. 이 영생에 도달돼야지. 그냥 내가 교회 다닌다고 은사 받았다고 방언받는다고 그는 맨 신앙이 저 기초 아람 저 기초에 기초 기초를 천국으로 오해하는 게 기독교의 문제입니다. 기독교는 쉬운 게 아니에요. 기독교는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인물들이 뭐 다르죠. 볼 때 우리는 그렇게 바뀌어야 됩니다. 그리고 성경입니다. 아시겠습니다.